네, 장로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장로님 어디 계세요? 대전에 계신가요? 뽀삐뽀삐 <laughs> 안녕하세요. 장로님 어디 계세요? 대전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뽀삐뽀삐님 잘 지내셨어요? 다린이님 오셨네. 좋은 디제이 킴님. <laughs> 네. 한가위 잘 보내셨나요? 저는 지금 우리 와, 여기 산길, 산길 같은데 산길은 아니고요. 어. 아, 벌써 갑자기 해가 또 떨어진 것 같아요. 나무 숲이 많죠? 어, 나무 숲이. 아, 아, 오래된 나무들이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세요? 아, 그래서 볼륨을 어떻게 놔야 되는지 모르겠네. 잘 들리세요? <laughs> 인사하고 오려고. 티비 보는데 실제 상황에서 <laughs> 좋은 티제이님 티비 보고 계셨어요? 티비 보고 계셨어요? 네, 버섯도 보고, 어, 제가 사람도 심어놓고, 어, 잘 있는지, 어, 보려고요. 네, 여신님 안녕하세요. 어, 우리 고향에 내려왔어요. 고향에. 고향길. 고향길. 네. 췌장암 이기로 돌아가셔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말 아팠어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그래도 또 이렇게 아파해 주시니까 제가 기분이, 어, 마음이 좋네요. 아, 저쪽에 어렸을 때, 가만히 있어봐. 저쪽에 보이나 모르겠네. 어렸을 때 제가 저쪽, 어, 어, 안 보이나 보다, 이쪽에서. 어, 어렸을 때 저쪽에서, 어, 건너편이 제가 어린 자란 곳이에요. 건너편이. 네. 정서, 우리 정서, 정서 맞나? 어, 매일 이렇게 늦게 다니다 보니까, 어, 항상 혼자 있네. 음. 네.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 고향에 내려왔어요. 고향. 와, 여기서 그냥 십리는 걸어가야 돼. 십리는. <laughs> 십리는 걸어가야 돼. 차도 안 다니는 길이라 십리는 걸어가야 돼. 예. 능이 있겠어요? 능이? 아니, 제가 저를 잘 몰라요. 우리 약초 장로님하고 한번, 어, 산을 한번 가야 되겠어요. 제가 능이 뭐 어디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소나무는 소나무 밭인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참. 이거 우리 집 가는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 <laughs> 어, 성우 동생 추억담, 추억담으로. <laughs> 그렇지. 자기는 고향 못 갔잖아. 난 그래서 왔어 오늘. 야, 여기, 아, 이게, 어? 정경희, 정경희님 고향 가서 좋으시게. 정경희님이요? 정경희님 안녕하세요. 정경희님은 고향, <laughs> 고향 뭐 안 가셨나요? 아, 야, 이게 고향 가는 길이에요. 고향 가는 길. 집에 가는 길. 아, 참. 여기는요, 어, 대산이라는 곳이에요. 대산, 큰 산. 아주 전기불도 없어. 전기불도 없어. 전기불도. <laughs> 최영화님 안녕하세요. 공기는 예, 좋아요. 좋아. 아유, 공기 좋다. 음. 여기서 한 시간을 걸어가야 돼. 한 시간을 걸어. 무서워, 무서워. 한 시간 혼자 가다 보면 무섭다고. 가다 보면 늑대도 있고. <laughs> 못 가셨어요? 어, 최영화님도 안녕하세요. 공기는 좋아요. 어. 와, 참. 응? 하루 종일, 어, 걷는 거야. 하루 종일. 학교 가다 보면 무슨 그냥 갔다 다시 돌아 집에 돌아가는 거야. 집에 돌아가. 와, 참. 택시도 못 다니죠. 여기 차도 안 다니는 곳인데. 예. 진주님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저녁 쉬시는 시간인데 여긴 택시도 못 다니지. 어떻게 택시가 와 여기. 예? 새들하고, 어, 토끼들하고 이런 데만 있어.
아, 제가 연휴 때 일하느라고 못 와서 지금 오늘 쉬는 날이라 내려왔습니다. 늑대 나 나오죠, 늑대. 나 저번에 봤어, 늑대. 어, 조심하셔야 돼요. 예. 무식이네. <laughs> 아, 아, 선배님, 무식 선배님, 무식인의 티비님 오셨네. 아이고 부러워, 부러워. 난 제일 부러우신 분이에요. 아싸 미경님 제일 부러워. 우리 무식인의 티비 한번 가보세요. 아주 야, 연세가 아이 거짓말인 것 같아. 칠십이 안 되신 것 같아. 한 오십 정도 돼 보이시는데 그렇게 신혼이 너무 아름다울 수가 없어. 신혼이. 예? 신혼이 너무 아름다울 수가 없어. 아, 차가 너무 안 다녀서 다 길이 막혔네. 길이 막혔어. 네, 아싸 미경님 안녕하세요. 길이 막혔어. 아, 참. 아, 가다 보면 어? 도시락 까먹고 가고, 와, 길이 막혔어. 아, 아, 참 이게 전화가 옵니다. 아. 네, 버퍼링. 아, 이게 전화, 전화가 와서 끊어졌어요. 진주님은 어디 계세요? 진주님은? 여기 산속이에요, 산속. 예. 예. 늑대가, 늑대가 나올 것처럼 무섭다 이거지. 늑대가 나올 것처럼. 예. 늑대가 나올 것처럼 무서운 곳이. 어릴 때 그랬다는 거죠. 지금이야 무슨 뭐, 아이고 잡아갔으면 좋겠어. 잡아갔으면. 안 잡아가네. 나를 안 잡아가네. <laughs> 아, 진주님 신탄진, 신탄진 아파트 많이 섰어요. 아파트가 너무 많이 생겨서 신탄진. 예. 그래도 여기는 산속이라 공기는 좋아 보이죠? 네. 잠시 동안 제가 우리 그 고향 가는 길에 늑대가 나타날까봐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면 안 무서울 것 같아서요. 음. 늑대 나오면 일단은 영상에 잡히는 거죠. 그래서 어, <laughs> 영상에 잡히면 어, 뭐 다 증거가 확보되는 거지. 음. 그래서 어, 신탄진 계시고 고향 못 가신 고향이 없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어, 플로라티비님, <laughs> 플로라티비님, 아, 그러지 않아도 내가 저기 전화를 드리려고 그랬어요. 왜 그랬냐면 어, 아, 하여튼 어, 우리 그 인사드리고 올라갈 때 플로라티비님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겠네. 그래요, 좀 지켜주세요. 어, 지켜주셔야 돼요. <laughs> 아, 버퍼링이 심해요? 어, 가만있어 봐. 옆에 아무도 어 짐승들밖에 없는데 버퍼링을 이걸 누가 고쳐주지? 누가 누구한테 고쳐줘야지? 이게 전파가 잘 안 타나 보다. 어. 지금도요? 제가 멧돼지 나타나면 바로 여러분들이 증인이에요. 소나무 떨어졌나? 하... 이제 잊어버려, 잊어버려. 야, 프로장, 어, 감기 안 들었지? 감기 들리면 안 돼요. 나도 지금 따뜻하게 입고 나왔는데 오늘 올라갈 때 어, 어제는 너무 춥더라고. 어. 오한이 막 오한이 막 오더라고. 그래서 잠바를 껴. 차에 잠바가 있어요. 두툼한 잠바, 겨울 잠바가. 네. 산속에, 아, 우리 지금 고향 집에 가는 길인데요. 아, 길을 잘 못 찾겠네. 길을 잘 못 찾겠어요. 이게 큰 길이 다시 나가지고 샛길로 옛날 다니던 길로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산속에 혼자 고화됐네. 산속에 혼자 고화됐어. 아, 참. 아, 옛날에 시골에 이렇게 산속에 길이 있어서, 어, 디카프리오 라이브님, 디카포 라이브님 안녕하세요. 라이브 한 곡 들려주세요. <laughs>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오래간만에. 아, 이게 콩밭이네, 콩밭. 어릴 때 여기에서 콩밭 메고 그랬는데 이게 우리, 우리 밭이었나? 남의 밭이었나? 잘 모르겠네요. 야, 콩밭이. 오늘 많이 끼었어요. 갑자기 어두워지네. 아까는 아, 삼십 분 전에는 햇빛이 짱짱 냈었는데, 어, 콩밭 매는 안, 아낙네. 콩밭 매는 아낙네야, 배적삼이 흠뻑 젖느나 무슨 사연 그리 많아. <laughs> 네, 여기에서 한 삼십 분 걸어가면 저희 집이 나타납니다. 음, 삼십 분 지나가면, 아, 저쪽에 다 아파트가 섰네. 아파트가 섰어. 아, 옛날에는 이 길로 제가 다녔기 때문에 오늘 이 길로 와봐, 한번 와봤는데, 저기 건너가면서 이 찻길로 저쪽으로, 어, 찻길로 갈 수가 있었는데, 어릴 때 제가 다니던 길로, 어, 한번 와봤어요. 근데 아, 참 지금 무서워서 못 가고 있네요. 무서워서. 소나무, 아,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 아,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 저녁 식사? 아, 저는 여기서 같이 부모님하고 식사하고 올라가야죠. 음. 시골도 많이 몰라요. 저번에는 어, 저녁 <laughs> 진주님 저녁 맛있는 거 많이 해 잡수세요. 네. 저번에는 어, 사촌 아니야 조카를 십몇 년 만에 만났는데 <laughs> 몰라봤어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막 이랬대요. 그리고 권일 가수님 별일 없으셨죠? 오대산은 도시야. 오대산은 도시예요. 어, 제가 오다가 <laughs> 오대산 그 그때 봤잖아요. 강원도 갔다 오다가 오대산을 봤는데 거긴 도시야. 여기는 옛날 길. 제가 어렸을 때 어, 일곱 살, 여덟 살 이럴 때 어, 다니던 길 와봤는데 요즘엔 도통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못 다니게 돼 있어요. 어, 못 다니게 돼 있어요. 참 저쪽 큰 길에 저쪽 큰 길에만 다니죠. 여기는 못 다니게 돼 있어요. 어. 한번 어, 그래서 시간이 좀 어, 남아서 제가 오늘 옛날 다니던 길 생각이 나서 이렇게 와봤는데 역시 어, 그냥 생각, 마음속에 생각만 있는 거죠. 버퍼가 심하네요. 제가 좀 이따가 아 여기는 지금 어, 아무도 없어서 핸드폰을 이렇게 만지는 사람이 없어요. 잠시 후에 좀 이따 핸드폰을 끌게요. 인사드리고 우리 해주신 여러분, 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혼자 <laughs> 고향길 한번 무서워도 한번 참고 가보렵니다. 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아, 그래서 네, 우리 지금 버퍼링이 심하다 그러니까 핸드폰을 꺼야 돼요. 제가 저 시내로 나가서 있다가 인사드리고 시내에 나가서 음, 뭐 올라가야죠. 시내에 <laughs> 나갔다 올라가야죠. 오늘 저녁 저녁 늦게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요. 네, 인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우리 콩, 콩, 콩 좀 따가지고 와야 돼서 콩, 콩. 네, 선배님. 우리 유, 정화님, 유정화님 식사 준비 안 하세요? 콩밭 여기. 정화님 콩 좀 따다 드릴까? 콩? 이거? 아이고.
예. 콩밭이다. 아이고, 콩밭이네, 콩밭. 그래요. 네. 유종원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 피어싱 천국님, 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제 거 한 그릇 남겨놓으세요. 네. <laughs> 네. 산호님도 오셨구나. 산호님. 맨날 저녁 때 되면 콩 따와라, 뭐 따와라, 뭐 무슨, 어? 아유, 그렇게 그냥 일을 시키더니 이제 일할 데가 없네. 일할 데가 없어. 그래요. 프로장님 식사 맛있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고 다니고. 예? <clears throat> 아이고. <laughs> 무식인의 티비님, 선배님 저녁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서 공기 좀 더 마시고 갔으면 좋겠어요. 공기 좀 더 마시고 갔으면. 저쪽에. 네. 아, 아유, 참. 맛있게 저녁 드세요. 네. 행운 여신님, 네, <laughs> 반가워. 이따 저녁에 봬요. 이따가 저녁에. 네.